인사 볼 때 시계 없어가지고.
어.
그 트라우마 남아서 맨날 시험 볼 때 손목시계 있어야 돼.
아, 트라우마 생겼어? <laughs>
손목시계 있어야 돼.
트라우마가 남았어? 어떡해.
다친 거 보세요.
아, 나 말투가.
보세요.
아, 나 진짜 1번, 아니, 나 1번 틀렸어. 나 2번 했어.
나 영어 듣기 1번 틀렸다니까.
아, 저봐, 아, 저, 들고 있어봐.
아이씨.
아, 솔직히 몇 개 틀렸는지, 듣기만 몇 개 틀렸는지 알아야겠어. <laughs> 내가 알아야겠다고. <laughs> 나 이거 몇 번, 이게 들고 있어봐. 이건가? 빌어먹을.
아, 나 국어도 진짜 나 화작 풀 때부터 느꼈어. 아, 근데 니 진짜 35분 동안 풀었어, 화작을?
빌어먹을. 어.
진짜로?
어.
그럼 니 다 못 풀었겠네?
어.
문화?
야, 야, 한번 채점해보자.
비문화?
1번에 몇 번 했는지. 아니, 1번에 2번이 아니라고?
아니, 미친 거 아니야? 니 왜 2번 함?
아니, 프로듀스 2 시작한다고 했잖아, 시즌2. 야, 보여줘, 빨리. 아니, 봐봐. 아니, 봐봐. 뭐냐면, 처음에 시작할 때 뭐라 했냐면.
영어 1번에 4번. 아,
아니야! <laughs> 뭐야, 오디션 프로그램 투표 방식의 변경을 알린다고?
아니, 1번이 왜 4번이래?
2번에 5번이지.
어, 2번에 5번.
3번에.
3번에 5번.
어. 4번에, 어.
4번에 4번.
5번에.
5번에 2번. 이게 왜 피 있냐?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아, 이때 뭐냐면, 이때 내가 놓쳤어.
내 어. 왜 놓칠 만한 게 전혀 없었는데?
<laughs> 야, 말 그따구로 하네.
5번에, 아니, 5번에 2번.
말 그따구로. 어, 그 다음에 6번.
6번에 4번.
어? 6번에 4번?
어, 이거 맞아.
나 찍었는데 맞췄어.
1나요, 프로포즈. 개시원해.
<laughs> 야, 너 말 그따구로 하네. 야, 너 지금 나보다 힘써. 팀 더 세다고.
7번에 3번.
<laughs> 아니, 봐봐. 2번이랑 5번을 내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한 주제거든.
아니, 3번을 왜 아예 보지도 않은 거야?
아니, 8번에 4번.
8번에 4번.
잠깐만, 일단 몇 개 틀렸어? 한 개. 이거 이제 고난이도 5번 문제 틀렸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듣기를. 아, 오케이, 오케이.
9번에 4번.
4번, 4번.
10번에 3번.
4번인데? 잠깐만, 10번 뭔데?
아니, 이거 4번이랑 3번에 고민했거든?
아니, 아, 야, 이걸 왜 고민해?
<laughs>
아니, 야, 워터프루프 하고 싶다 그랬잖아.
아니, 뭘, 돈 뭘. 아니, 뭐, 워터프루프를 안 하고 싶다 했어. <laughs> 난 더 이상 워터프루프가 필요하지 않다고.
뭐래?
돈 뭐, 돈.
Waterproof good! 막 이러면서 막.
<laughs> 야, 나 혼자 어디 세계에 있었나봐.
아니, 진짜 그랬어.
11번에 1번.
어, 맞아, 맞아.
12번에 4번.
5번. 나도 틀렸어, 12번.
아니, 봐봐. 봐봐, 몇 개 틀렸어, 씨발.